건조기를 사용하다 보면 정말 신세계를 경험하실 텐데요. 이런 좋은 제품 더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선 관리도 중요하겠죠? LG트롬 건조기를 관리할 땐 필터, 환기, 콘덴서 케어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건조기를 사용하고 나면 필터에 먼지가 모이게 되는데요. 필터 청소를 해주지 않으면 건조 시간이 늘어나거나 콘덴서의 먼지 세척이 제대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용 후에는 꼭 필터 청소를 해주세요.
필터는 내부 필터와 외부 필터, 안심 셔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부 필터는 사용할 때마다, 외부 필터는 10회 사용 후 또는 보풀이 쌓여 있을 경우 주기적으로 깨끗하게 청소해 주시면 됩니다. 건조물을 모두 꺼낸 후 필터 투입구 주변에 보풀이 있다면 제거한 다음에 내부, 외부 필터를 꺼내주세요. 내부 필터는 펼친 후 필터 안에 큰 보풀을 먼저 제거하고 남아있는 보풀을 청소기 또는 흐르는 물로 청소해주세요. 외부 필터는 청소기 또는 흐르는 물로 필터 안에 보풀을 청소해주세요. 물 세척을 하셨을 경우엔 필터를 완전히 말려주세요. 완전히 마른 필터를 내부 필터와 외부 필터를 결합한 후 제자리에 완전히 넣어주세요.
물을 사용하는 가전제품은 사용 후에 꼭 문을 열어두셔야 하는 거 아시죠? LG트롬 건조기는 냄새 예방을 위한 기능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건조기통을 환기하실 땐 여기 있는 환기용 도어 홀더를 사용해주세요.
문을 밀어서 완전히 닫지 마시고 자석이 붙을 때까지 살짝만 문을 닫아주세요. 환기용 도어 홀더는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문을 일정 간격으로 열어둘 수 있습니다.
또한 스팀 통살균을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냄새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트루스팀으로 드럼 내부와 필터까지 살균하니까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건조기 안에 건조물을 빼낸 후 전원 버튼을 눌러주세요. 통살균 버튼을 눌러주세요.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완료되면 일정 시간 동안 문을 열어 건조기 내부를 환기해주세요.
LG트롬 건조기는 콘덴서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 매회 건조가 끝나기 이전에 자동 세척 시스템을 진행합니다. 추가로 콘덴서를 세척하고 싶을 땐 콘덴서 케어를 사용해주세요.
건조기 안에 건조물을 모두 뺀 후 필터 투입구의 내부 필터와 외부 필터를 꺼내주세요. 내부 필터와 외부 필터를 깨끗하게 청소한 후 외부 필터를 필터 투입구에 넣어주세요. 물 1리터를 필터 투입구에 천천히 부은 후 내부 필터를 제자리에 완전히 넣어주세요. 전원 버튼, 콘덴서 케어 버튼, 동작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완료되면 일정 시간 동안 문을 열어 건조기 내부를 환기해주세요.